페이지 222쪽. 수열이죠, 수열. 수열 첫 수업인데 이런 겁니다. 수열이 뭐예요? 숫자들을 나열할 건데 규칙성 있게 나열했다는 거예요. 내가 퀴즈 하나 해볼게. IQ 테스트. <clears throat> 각각의 네모를 메꾸세요. IQ 테스트예요. 첫 번째 게 뭘까요?
19요.
19, 그지? 19야. 다른 사람 의견 없어?
19 맞아요.
확실해? 19 맞아요. 확실해. 2번은요?
16분의 1.
아니, 마이너스 16분의 1이요.
어?
마이너스 16분의 1.
그냥 16분의 1이요.
16분의 1이죠. 16분의 1.
아,
풀마, 마풀마, 풀마, 김치.
그러네요.
그죠? 얘는요?
34. 아니, 32, 32.
아닌데?
잠깐만요.
잘못 썼네. 내가 잘못 썼네요.
37.
37. 뭔지 모르는 사람들 막 있지 지금. 로또 번호야? 막 이런 사람도 있지 지금. 로또 번호 아니에요 지금 하는 거. 그 다음 얘는요?
21.
22. 특이하지. 막 모르는 사람도 있고요 지금. 이게 무슨 뭔가 난 하나도 모르겠는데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내가 숫자를 막 아무렇게나 막 나열했는데 뭔가 규칙을 찾은 사람들이에요. 규칙성 있게 숫자를 나열한 게 수열이거든. 그러니까 이런 매직에 뭘 쓴 거냐면요. 첫 번째 거 얘는 뭘 쓴 거냐면 각각에다가 어떻게 한 거죠? 플러스 30을 더한 거죠. 지금 계속. 이런 규칙을 내가 만들어서 쭉 나열한 거야. 숫자를 나열했다가 수열이에요. 수들을 나열했다가. 막 나열한 게 아니라 어떤 규칙성, 일반성 있게끔 나열한 게 수열입니다. 이렇게 지금 나열한 겁니다.
얘는요? 곱하기 2분의 1을 한 거죠. 마이너스 2분의 1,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한 거예요. 됐나요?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된 거예요? 사이사이 값을 봤더니 1, 3, 5, 7, 9, 11이겠네요. 그죠? 이렇게. 숫자 1 사이사이 값들이 또 다른 어떤 수열을 이루고 있죠. 이해갑니까? 얘는 어떻게 나온 거야? 얘랑 얘랑 더한 게 얘가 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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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얘랑 더한 게 얘가 됐어요. 따라서 얘랑 얘랑 더한 게 얘가 되겠죠. 됐습니까? 각각의 사실 용어가 있어요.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차이가, 간격이 같은 수열이다. 그지? 차이가 숫자들을 나열하긴 나열했는데, 수를 나열하긴 나열했는데 차이가 같다고요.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정하게 더해지거나 또는 뺀 수열, 숫자들, 수열을 우리는 등차 수열이라고 얘기를 해요. 얘는요, 각각 비율이 일정하죠. 마이너스 2씩 나눈 거잖아. 그지? 즉 마이너스 2분의 1씩 곱했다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 그지? 비율이 같다고 얘기하죠. 비율이 같은 수들을 나열했어요. 등비 수열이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럼 얘를 뭐라 그러냐? 사실 이건 여러분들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요. 이번에. 작년부터 빠졌거든? 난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수열이라고 생각을 해. 얘를. 얘를 계차 수열이라고 얘기합니다. 계차 수열. 이 사이사이에 또 다른 어떤 규칙을 이루고 있지, 그지? 얘를 계차라고 불러요. 계차. 까먹지 마세요. 난 할 거예요. 왜냐면은 빠지긴 했어도 수능에 모의고사 잘 나오거든. 난 할 거예요. 아시겠죠? 안 한 수열이 몇 개 더 있어. 조화 수열도 있고 되게 많거든요. 몇 개 이제 그건 하면서 할 거고, 가장 기본 큰 틀은 얘야. 휘리나 3월이다. 알겠지? 집중. 그 얘가 뭐냐? 얘도 사실 교과 외예요. 교과 외예요. 뭐라고 하냐면 얘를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하거든. 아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들어본 사람들도 있을 거고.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냥 장난삼아 내본 거고요. 가끔가다 모의고사에 나오긴 해요. 앞에 걸 더한 게 뒤에 거 앞에 더한 게. 그러니까 수열 중에서 가장 늦게 발견된 수열이고요. 이런 수열이 가장 늦게 발견된 거고, 가장 완벽한 수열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담이야, 이거 사담인데 가장 완벽한 수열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면은 우리 이제 생물들, 동물들이, 동식물들이 가장 1번 목표가 뭐야? 본능적으로 봤을 때 종족 번식 아니야? 그죠? 그 우리 이제 해바라기 씨 같은 게 이렇게 해바라기가 있잖아요. 해바라기가 쫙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쫙 씨들이 박혀 있잖아, 그지? 여기 이 씨들이 박혀 있는 수열이 어떤 수열, 어떤 모양으로 바뀌었나 봤더니 이 피보나치 수열로 바뀌어져 있더래요. 가장 완벽하대요. 다른 수열 틈이 생길 텐데 이 피보나치 수열을 씨앗들을 쭉 박아놓으니까 꽉 차더래. 꽉 차더래요. 그러니까 뭐 이제 솔방울이지, 솔방울. 솔방울이 이렇게 막 이렇게 겹겹이 쌓여 있잖아, 그치? 그 쌓여 있는 모양도 피보나치로. 더 무서운 이야기 해줄까? 암세포도 피보나치로 했대. 가장 완벽한 수열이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암세포 모양도 이렇게 뽀글뽀글 이렇게 있잖아. 그것도 피보나치. 네, 사담이고요. 이번 시간에 할 건 뭐냐면은 수열이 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지금 222, 223 같이 가르치면 그렇게 재미없을 것 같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요. 조금 환기도 시킬 겸, 이게 진짜 수열이에요. 농담 아니고. 이게 수열이에요. 천천히 우리가 내가 지금 1번 목표가 여기거든. 시그마를 배우고 나서 얘 계차 수열을 할 거고요. 피보나치는 안 할 가능성이 큽니다. 아시겠죠? 몇 개만 천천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등차 수열만 몇 개 좀 건드려 볼게요. 등차 수열만 썼어. 우린 이렇게 얘기합니다. 차이가 같은 수열을 등차 수열 얘기를 하는데 그 얘네들을 뭐라고 플러스 3이 계속 같은 거잖아 지금, 그지? 얘를 뭐라 부르냐면은 공통된 차이다. 아, 이거 하기 전에 좀 더 용어 정리 좀 합시다. 집중 봐봐요. 이렇게 쓸 겁니다. 집중. 집중. 얘를 첫 번째 항이라고 불러요. 첫째 항, 둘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일곱 번째 항. 이렇게 계속 나갈 때 n번째 항을 구하는 게 얘를 우리 대표하는 항이다. 일반항이라고 부릅니다. 일반항. 얘를 구하는 게 우리 일단 1번 포인트예요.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우리 이렇게 쓸 거라고. 얘를 A의 1이다. 첫 번째 항 표시한 것 뿐이에요. 숫자를 써서. A는 의미 없어요. 어? 두 번째 항이다. A2, A3, A4, A5. 다섯 번째 항이라는 뜻이야. 그럼 얘 A7이겠지. 쭉 나가서 얘를 A의 N이다. 얘를 구할 거라고. 일반항이라고 합니다. 일반항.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그 다음 이 공통된 얘네들 3 같은 거잖아. 3. 그지? 얘를 뭐라고 해요? 공통된 차이다. 차이가 공통적으로 있다고요. 그래서 공차라 불러요. <clears throat> 얘를. 그래서 영어로는 D를 씁니다. Distance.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얘를 쓴다고. Distance. 거리 간격을 나타내는 거. 간격이 차잖아. 그래서 어떻게 나왔나 봤더니 두 번째 항 값은, 자 봐봐. 내가 지금 이 일반항을 유도할 거거든? 암기사항이에요. 등차수 일반항. 잘 봐봐. A 두 번째 항이 어떻게 나왔나 봤더니 첫째 항에다가, 그지? 1에다가 3을 더해서 4가 나온 거 아니야? 1에다 3을 더해서 4가 나왔더니 첫째 항에다가 공차 하나를 더해서 나온 거네. 첫째 항에다가. 맞습니까? 맞잖아요. 첫째 항에다 공차 더해서 나온 거 아니야? 세 번째 항 값은 얘는요. 첫째 항에다가 공차 하나 더하고 또 하나 더했네. 그지? 그래서 나온 거잖아. 1 더하기 3 더하기 3.
공차가 두 개가 더해졌다고. 네 번째 항은요? 첫 장에 얘는요? 첫 장에다가 3 더하고 3 더하고 3 더한 거 아니야? 첫 장에다가 공차 더하고 공차 더하고 공차 더한 거 아니야? 다섯 번째 항은요? <clears throat> 첫 장에다가 4D가 될 거고. 이렇게 쭉 계속 하면 A의 N을 구하는 게 N번째 항을 구하는 게 내 목적이라니까? 맞잖아요, 그죠? 첫째 항 더하기 뭐라고 써요? N-1 D다. 얘가 N이면 얘는 하나가 줄거든요. 3, 2, 4, 3, 5, 4, N, N-1. 이해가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등차수열의 일반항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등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이 얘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직접 구해볼까요? 직접? 1 플러스 첫째 항 1. 그지? 아, 이걸 이거 지금 쓴 수열을 예를 들자면 n-1 d가 얼마죠? 3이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개하면요? 3n-2 이렇게 되겠죠. an이 얘라고요. 확인사살 해볼까요? 확인사살? A1이 얼마죠? n에다가 1 집어넣은 거죠? 3 빼기 2, 1 나오고. A2는요? n에다 2 집어넣은 거죠? 3이 6에다가 4가 되고. A3는요? 3 집어넣으면 3, 3, 9에다가 7 나오겠죠. 이해갑니까? 이런 뜻이에요. 규칙성을 갖는다는 거예요. 이해갑니까? 그러니까 A는 추상적인 거야. n번째가 쭉 이렇게 나갔을 때 n번째가 얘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쓴다면. 그럼 A 여기서 조금만 더 나가볼게. 추상적인 개념이라고 그랬잖아. 그치? A의 n 플러스 1번째 항. 이 n의 얘 다음 번째 항을 A의 n 플러스 1번째 항이라고 얘기하거든? 그 A의 n 플러스 1번째 항은 뭐가 될까요? N 대신에 n 플러스 1 집어넣은 거 아니야? 이거 함수랑 똑같아요. fx랑. fx랑 똑같다고요. 이해갑니까? 야, fx가 3x-2인 거나 an이 지금 3n-2인 거랑 뭐가 달라? 이해가니 무슨 말인지? 집중, 나 좀 봐볼래? 그리고 얘하고의 차이점은 뭐예요? 정의역이 얘는 x는 모든 실수인 거고 다 들어올 수 있을 거야. 분수 들어오고 음수도 들어오고 4.38 이런 것도 들어오고 다 들어올 수 있잖아. x가. 그지? 실수라고 들어올 수 있는 정의역의 범위가. 근데 얘는 항이잖아, 항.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런 것들이잖아. 4.38항 이런 거 있어? 마이너스 네 번째 항 이런 거 있어요? 없잖아요. 그죠? 올 수 있는 n의 값의 범위가 자연수밖에 안 되는 거야. 이해가 무슨 말인지? 어려워 이게? 안 어렵잖아. N 대신에 n 플러스 1 집어넣는데 이렇게 돼요. 이런 개념이에요.
자, 우리 오늘 첫 단추 배우는 거 되게 중요하니까 잘 봐두세요. 후회하지 말고. 비밀이나 알겠지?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된다고요. 이해하십니까? 무슨 말인지? 예. 이게 등차수열 일반항이고요. 좀 재밌는 게 있어요. 지금 좀 전에 얘기했잖아. 선생님, 지금 선생님 얼핏 지금 쓴 거 봤더니 AN도 결국은 n에 대한 1차식인 거잖아. 등차수열이, 그지? 등차수열이 n에 대한 1차식인 거 아니야? fx가 3x-x에 대한 1차식인 것처럼? 근데 n 앞에 붙어있는 얘를 얘가 공차랑 똑같아, 무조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를 전개, 내가 지금 일반항이 잘 들어. 오늘 하는 거 진짜 중요해. 물 한 잔 마시고 와. A1 더하기 n-1 들어 그랬잖아, 그지? 얘를 전개를 하면은 d 곱하기 n-d에 플러스 a1이거든. 뭐가 an이 n 값 따라 바뀌는 이 식이. 맞죠? 그럼 얘는 달리 얘기하자면 an의 구조가, 일반항의 구조가 a 곱하기 n 플러스 b 이런 형태일 거 아니야. 이런 꼴일 거 아니야. n 값 따라 바뀌는 거니까 지금 an이라는 게 그 뜻이니까. 근데 이 a, n 앞에 붙은 얘가 무조건 공차가 돼요. 구조가 지금 n 앞에 붙은 얘가 공차가 있는 거잖아. 얘를 전개시켜 보니까. 이해갑니까? 무슨 말인지? 다시 해줘. 첫째 항은요? 얘랑 얘랑 더하면 첫째 항이에요. 왜? 어차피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은 a 곱하기 n, a만 남을 거고 b를 더하면 되니까. 이해가죠? 무슨 말인지? 예. 그래, 여기 일반항까지 적었는데 그렇다 아예 안 할 수 없으니까요. 우리 내가 지금 큰 틀은 다 얘기했거든요, 선생님이 지금. 등차수 일반항 이거 자다가 툭 치면 일어나서 <laughs> 외울 정도로 외우셔야 돼요. 예? 예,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중요해요. 그 요것도 좀 그러니까 아는 것만큼 보여. 이렇게 있잖아. 일반 n에 대한 an이 어떤 n에 대한 1차식이잖아. 등차수열이라고요. n 앞에 붙은 얘가 무조건 닥치고 공차. 볼래? 내가 얘 일반항을 구했거든 지금. N 앞에 붙은 게 3이지? 공차가 3 맞잖아. 이렇게 하면. 아시겠죠? 무슨 말인지? 아무거나 한번 써볼게요. 아무거나. A 혹시 뭐 마음에 드는 거 있어? AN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래. 해석해 봅시다. N에 대한 1차식이죠? 등차수열이죠? 첫째 항이 얼마고요? 얘랑 얘랑 더하면 돼. 마이너스 6이에요. 공차는요? 마이너스 2예요. 이해갑니까? 이 수열을 쭉 나열해 볼게요. 첫째 항부터. 첫째 항 얼마입니까? n에 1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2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 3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5. 아, 그렇잖아요. 이해가죠? 얘랑 얘랑 더하면은 마이너스 첫째 항. N 앞에 있는 게 무조건 공차 마이너스 2. 이런 뜻이라니까. 볼게요. 책 좀 볼게요. 221쪽 갑니다. 빠르게.
아, 여긴 집에 가서 엄마 아빠랑 읽어봐요. 별거 없어요. 그냥 여기 220쪽이 가장 중요한 건 얘네들 이렇게 판단, 이렇게 쓰겠다고 이렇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읽겠다고. 알겠죠? A가 중요한 게 아니야. 1, 2, 3, 4, 5가 중요한 거야. 이해가지 무슨 말인지? 어? 그 중요한 건 4.38항 이런 거 없다고. 마이너스 3항 이런 거 없다고. 그지? 그래서 n에 올게 자연수더라. 그 얘기를 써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거 봤을 때 제1항, 제2항 이런 것들 얘기한 거고 일반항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223쪽 4항까지를 차례대로 구하래요. n에다 1 집어넣으세요, 2 집어넣으세요, 3 집어넣으세요, 4 집어넣으라는 얘기야. 1번은 너무 많이 했으니까 재미없네. 2번 볼게요. an이 n제곱 플러스 n이래요. 그죠? a1 얼마예요? a1. n에다 1 집어넣으면요, 1제곱 더하기 1이니까 2가 될 거고요. a2는요, 2제곱 더하기 2, 6일 거고요. a3은요, 3제곱 더하기 32, a4는 4의 제곱 더하기 4, 20. 뭐 얘기하는지 알겠죠? 네? 넘깁니다. 아, 만약에 막 이게 밑에 거 밑에 거 밑에 거 미안해요. AN이 3의 n제곱 마이너스 3일 때 24는 제 몇 항입니까? 자, 요건 좀 볼게요. 수열을 처음 하는 입장에서 좀 낯설 수 있거든. <clears throat> AN이 뭐 구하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우리? 어떤 값을 구하라는 얘기지? 어떤 거 찾으라는 얘기일까? n값 구하라는 얘기예요. n값 여러분. n값 구하라는 얘기. A1이 3 빼기 3 0이고요. A2가 3의 제곱 빼기 3 5란 얘기고요. 아, 6이란 얘기고요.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몇 번째 항이지? n값 구하라는 얘기야. n값. 이해 갔어요? 그럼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집중. n값 구할 거야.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 얘가 24로. 그때 n값 구해. 따라서 n은 얼마야? 3일 수밖에 없죠.
그건 세 번째 아니에요?
세 번째 항이지. 볼래? 그래서 안 썼거든. 24 나오잖아. 세 번째 항이죠. 이해가시죠? 무슨 말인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답 세 번째 항 이렇게 되면 돼. A3, 뭐 제3항, 세 번째 항 다 같은 말이야. 넘겨볼게요. <clears throat> 일반항을 추측하래요. 얘는 좀 할 거예요. 86번, 예제 86번.
1번 3, 5, 7, 9 이렇게 나가네. 예, 11. 해보죠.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AN 구하려면 AN을 구하려면 배운 대로 써먹어보지 뭐. 공차가 등차 수열인 거 알았잖아. 등차 수열인 거 알았잖아, 그죠? 플러스 20 늘어난다며. 따라서 AN은 2n으로 시작한다고 무조건. 이게 조금 더 좋아요. 공식이 이건 거 알거든? 이건 거 아는데, 어? 여기다가 1 집어넣고 여기다가 3 집어넣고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 된다고요. 그러지 말고 그냥 공차가 이거 2n으로 나갈 거고 첫째 항이 3이니까 플러스를 붙이면 돼요. 이렇게 답이. 아시겠어요? 무슨 말인지? 빨랐나요? 이해 가시죠? 두 번째. 2번은요. 이게 등비수열이거든 사실은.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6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왔을 때 AN을 구하는 거거든 지금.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5가 만들어지잖아, 그치? 1 집어넣으면 얘, 2 집어넣으면 얘, 3 집어넣으면 얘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치? n제곱 이렇게 하면 돼. 답이 지수여야 될 거 아니야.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빨랐어? 시죠 지금? 28분이죠. 3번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 3번까지 먼저 좀 많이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3번. 3번 별표 치세요. 9, 99, 999. AN 구할 겁니다. AN. 잘 봐봐. 규칙성을 찾자. 이거 등비 아니고 등차 아니거든요. 규칙성을 찾자가 수열의 핵심 포인트라고요. 얘를 써볼게. 바꿔볼게. 10-1이죠. 10의 제곱 마이너스 100-1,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 그지? 보이지 뭔가? AN은요 10의 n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됐습니까? 괜찮죠? 조금 특이한 거 하나 더 합니다. 그 공간에다가 그 위에 공간에다 하나만 더 써보세요. 4번 4번 7 77 777 777. 얘를 풀 거예요, 내가. 3번을 할 줄 알면요, 이렇게 생긴 놈들은 모조리 싹을 다 풀 수 있어요. 바꿔서. 좀 공간 넓은 데서 쓸게요. 7인 거 알았으니까. 이것만 하고 잠깐 쉴게. 잠깐 5분만. <clears throat> 내가 보너스를 줬어. 보너스. 뭐라고요? 7, 77.
어떻게 할 거냐면은 조금 전에 3번에서 9를 9, 99, 990 어떻게 바꾸는지 봤지?
네.
그걸 써먹을 거야. 어떻게 써먹을 거냐면은 얘는요? 얘는요?
10 마이너스.
그게 망하지. 그럼 그 다음 어떻게 쓸 건데?
아,
<laughs> 그 다음 어떻게 쓸 건데? 맞잖아요. 네. 9로 만들 거예요. 11분의 7이어야 되는 거니까 7, 77이지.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요? 뭐 한 건지 알겠어요 지금? 다시 해줄까? 얘를 바꾼 건데 나 지금?
아,
<laughs> 그래 내가 원하는 반응이야. 아, 뜨거운 반응 좋아요. 얘를 바꾼 건데?
아, 네.
이해 갔어요 무슨 말인지?
네.
맞잖아요. 7 곱하기 111이고 7 곱하기 111일 거 아니야.
네.
근데 내가 조금 전에 3번을 썼을 때 이런 것들이 보이면은 편하게 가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이렇게 나갈 거 아니에요. 그죠? n번째 항은요. 그러니까 얘도 지금 한 번 더 바꾸면 9분의 7 곱하기 10 마이너스 1, 9분의 7 곱하기 10의 제곱 마이너스 1. 아까 이것들을 내가 그렇게 3번에서 그렇게 바꿨거든. 기억납니까? 얘는요. 9분의 7 곱하기 10의 세제곱 마이너스 1. n번째 an 따라서 an은 9분의 7 곱하기 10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아시겠어요? 이걸 알면요. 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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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이것도 풀 수 있고요. 그죠? 5, 5, 5, 5, 5 다 풀 수 있지. 9분의 얼마로 바꾸면. 됐습니까? 하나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런 거. TV야 잠깐 떠났다 갈게요.